I give in to the lesser fight. My body aches to be satisfied. My weakness comes and goes. My weakness comes and goes. I'm reaching out for the easy high. Please fortify this strength of mine.
그래서 이렇게 꿈이 있으면은 막 무대 프로 밀고 붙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비록 이거지만 다음엔 진짜 우승 트로피도 한번 받아보고.
들어와 부. 들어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Jochohealth입니다. 반갑고요. 그래서 대회 이제 팔 주로 이제 남아졌어요. 팔 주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체크인 한 거고, 코치랑 이제 체크인 한 거고, 이제 이거 사진 찍은 거 보낼 거예요. 코치한테 보내고 이제 피드백을 받을 건데, 오늘 식단 뭐 먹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뭐 vlogging 겸 해갖고 또 이제 찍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제 하체하는 날이고, 그래서 오늘 뭐 이것저것 재밌게 찍을 거고, 여러분들 질문 주신 거 좀 오늘 답변하면서 오늘 이제 영상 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브로들 이번 한 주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번 한 주를 어, 되게 열심히 잘했어요. 그래서 뭐 군것질 같은 것도 하나 안 하고 식단 정말 백 퍼센트 다 지켜줘갖고, 그래서 오늘 뭐 치팅 밀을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우리 내가 몸무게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백구십삼 파운드였고 오늘도 백구십삼 파운드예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몸무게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어 이제 슬슬 조금 더 유산소도 올렸는데도 이 정도면은, 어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근데 우리 기억나지? 강박증 버리자. 몸무게 멈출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일찍 준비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거를 미리 대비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백구십삼에 걸린 것 같은데, 뭐 이것만 내려가면 이제 쑥쑥 빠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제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팁을 드리자면은, 고양이들이 이제 아프거나 죽는 이유 중 하나가 이제 신장이라 그래요. 얘네들이 물을 잘 안 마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여기 컵에다 물을 좀 넣고, wet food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통조림 사료 같은 건데, 이걸 물에, 물에다가 섞어줘요. 그러면 얘가 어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물을 조금 더 섭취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 아침 이제 시작을 하는 거고요. 이제 보면은 쌀을, 우리 오늘 하루, 오늘 고탄이에요. 제가 고탄 먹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먹는 그 쌀밥을 미리 만들어 놓고, 여기 보시면은 틸라피아랑 닭가슴살, 그래서 이렇게 녹여놓는 거예요. 냉-, 냉동실 넣어놓고 자, 이제 삼 대 오백에서 온 패키지 정리를 좀 할 건데, 제가 좋아하는 것만 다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흑마늘을 제가 그때 처음에 삼 대 오백을 만나게 된 게, 그래서 흑마늘 이거를 처음에 광고를 찍게 돼서 좋은 인연이 돼갖고 이제 그러고 같이 이제 일을 하게 된 건데, 이걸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한 네 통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한 통은 이미 지금 반을 다 먹었고요. 이따가 밥 먹을 때 또 제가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clears throat> 여기, 여기에 있는 것들이 제가 직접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 대 오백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스터 중 하나거든요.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르기닌, 뭐 타우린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글리펌프가 저는 진짜 대박. 이게, 이게, 이게 진짜 펌핑 대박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 맹고 비씨에이랑 그 다음에 칼보린 이런 거를 다 보내줘서, 유산균도 프로바이오틱도 보내주시고 해갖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그 프로바이오틱도 먹어보고 리뷰를 솔직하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는 정리할 거고, 삼 대 오백이라는 좋은 회사랑 함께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삼 대 오백 사랑합니다. 쿠폰 코드는 조초 십오 치시면 추가 십오 퍼센트 discount 가능해요. 자, 이제 유산소 시작할 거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조초씨 유산소 레벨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는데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 누르고, 저 경사를 팔에 놓고 속도 사 점 오에 놓고 심박수를 한 백삼십 정도에 올려. 그래서 백이십오 이상은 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고 사백 칼로리를 태웁니다. 그래서 사십 분이 될 때가 있고, 어느 날은, 어느 날은 뭐 오십 분 또는 한 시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도움 됐길 바래요. 유산소 많이 물어봐서 경사 올려서 걷는 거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라이브 이제 할 거예요. 자, 조초 머리 감고 유산소 끝내고 샤워하고 그러고 이제 면도까지 하고 왔어요. 그래서 자, 질문을 이제 답변을 하나 드릴 건데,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broadcast, broadcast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천오백 분이 여기서 이제 보고 있고 질문하시고 이제 거기서 답변하고 이제 이러고 있습니다. 주신 질문이 뭐였냐면, 아랫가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이제 그 운동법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살면서 이제 보디빌딩 한 지 십 년 정도가 됐고, 저는 이제 바디빌딩 닷컴 이제 이런 걸 보고 이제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뭐, 뭐 무슨 선, 오픈 바디빌더가 됐든 뭐 클래식 선수가 됐든 men's physique 선수가 됐든 공, 미국 선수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윗가슴 위주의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심사위원분들이 피드백 같은 경우 주면 항상 윗가슴이라 그래요. 그래서 윗가슴 위주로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기 때문에 저는 아랫가슴 운동을 딱히 안 하는데 가슴 자체 쉐입은 되게 좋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그래서 내가 느낀 건 뭐냐면은 윗가슴 위주로 운동을 했을 때 그러면 윗가슴이 약점 부위인 분들이 대부분이시거든요. 중간 가슴이라든가 아랫가슴이 약점 부위는 거의 없어요. 대부분 다 윗가슴이시기 때문에 윗가슴 위주로 하다 보면은 저는 중간 가슴, 아랫가슴이 잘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윗가슴을 하면서 중간 가슴도 먹기 때문에 저는 운동 비중을 짧고 굵게 말을 하자면은 다섯 가지 운동을 한다. 세 가지가 인클라인이고, 그 다음에 플랫, 그 플라이를 하나 하고, 아니면 뭐 프레스를 하나 한다던가, 그러고 나서 이제 decline 같은 경우, 아래 체스트 같은 경우는 케이블 플라이로 마지막 superset식으로 마무리를 하고 끝내고 있어요. 그래서 도움 됐길 바라고, 오늘 질문, 오늘 질문 좀 많이 좀 답변해 볼게요. 뭐 두 개가 됐든 세 개가 됐든 다섯 개가 됐든 좀 많이 좀 답변해 볼 거고.
감사합니다. Tilapia, 유건즈, 계란 두 개, 그다음에 쌀밥. How many grams of rice?
one hundred fifty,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그래서 이거 먹어보도록 할 거고요.
and 빵 later.
어, 그리고 시에라가 베이글 만들어준 것도 이제 오늘 고탄이기 때문에 이제 먹어보도록 할 거고. 그래서 방금 코치한테 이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좀 너무 좋다 이제요. 지금 뭐 몸무게는 일 파운드밖에 안 빠졌지만 자기는 만족한다 그러고 오늘 cheating meal 그대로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코치 말 잘 들을 거고요. 음. 나한테 막 물어보더라고. 너 우리 와이프랑 결혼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된 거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사실 대학교를 이제 다 마치고 대학원을 이제 종료가 돼서 이제 신분이 이제 만기가 되는 상황에서 유학생으로 왔다가 그래서 이제 한국에 돌아가려고 이제 짐을 싸고 이제 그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 우리 와이프를 만나서 내가 있는 그대로 말을 했어요. 그래서 연애를 처음 했을 때 어, 내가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이니까 너 너무 마음을 이렇게 담아두지 마라. 마음을 너무 쓰지 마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우리 와이프가 그냥 일단 결혼을 하자. 결혼을 하고 만난 지 지금 뭐 이제 두 달 차인가? 한 달 반 차인가 이제 이랬는데, 그래서 다음 달에 한번 이렇게 알아봐서 결혼 먼저 하고 난 너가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난 너 같은 사람 못 만날 것 같다. 벌써 그러더라고. 거기서 난 느꼈지. 아, 얘구나. 이 여자구나. 이제 그렇게 해갖고 지금까지 이제 사 년 정도 결혼차, 사 년 결혼차 잘 살고 있습니다.
어, 무슨 빵 먹고 싶어?
음. 무슨 빵 먹고 싶어?
어,
무슨 빵인데?
um, jalapeno cheddar, garlic parmesan, cheese.
응? 응? 응?
Um, that's it.
Garlic parma도? 응.
Okay,
음. 자, 그리고 요즘 끼니 때마다 먹고 있는 흑마늘입니다. 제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아버지 선물로 주셔도 되게 좋아요. 부모님이라든가. 그래서 저는 이거 그때 광고하고부터 어, 이거를 제가 이제 어제 배송을 받았거든요. 엊그제. 벌써 거의 이렇게 먹어봐요. 끼니 때 한두 개씩 먹고 있습니다. 흑마늘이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나와. 알맹이 벗기기도 쉽고. 음. 근데 이게 bulk up 할 때는 내가 막 그렇게 맛있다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 다이어트 막 빠져야 되니까는, 막 빠진 아니지만 다이어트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는 이게 굉장히 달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거 먹을 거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와이프랑 이제 오늘 고탄이기 때문에 베이글에다가 버터같이 발라 먹을 거예요.
A S M R. Ready?
시라의 에이에스엠알. <laughs>
I guess it's not that spreadable. Okay.
저 와이프가 만들어준 베이글, 오늘 고탄이기 때문에 집에서 직접 만들어요, 빵을. <laughs>
Good?
자, 조초의 약밥 시간이에요. 약 먹는 시간. 그래서 약이 좀 많은데 저는 이렇게 거의 한 이 주치를, 잠깐만, 이 주치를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거든. 이걸 해요.
자, 그래서 시에라가 이제 지금 저 tilapia 해주는 거고요.
Chicken
어, 그래서 지금 두 번째는 원래 쌀밥이 이백팔십인데 지금 쌀밥을 이백팔십 먹고 싶진 않거든요. 솔직히 입맛도 별로고. 이백 그램 쌀밥을 먹고 그러고 나서 쌀과자 같은 거 좀 먹어야겠다. 이제. 자, 다음 질문입니다. natural로서 커팅할 때 무게가 떡락하고 체중은 빠지는데 몸은 너무 작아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쭉 커팅을 해야 할지. 자, 그래서 natural이든 약을 쓰는 아, 똑같아요. 다이어트를 하면은 이제 힘이 줄어드는 거는 똑같으니까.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일단은 그냥 중량을 최대한 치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볼륨을 내가 항상 줄이라고 하는 게, 특히 natural 분들은 볼륨이 많게 되면 다이어트 하면서 근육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junk 볼륨을 없애고 warm-up 횟수를 조금 줄여주고, 그 다음에 본세트, top세트라든가 아니면 working 세트에서 고중량 횟수를 최대한 지켜주려고 해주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몸이 너무, 너무 작아진다 막 이런데 어떻게 할, 자, 몸이 발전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커팅 뺄 때 끝까지 다 빼요. 그리고 찌울 때 똑같이 잘 찌웁니다. 근데 운동을 몸이 맨날 그대로고 발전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자, 이, 삼 주 정도 다이어트를 해. 그러다가 이제 어? 살 좀 빠지고 이러는데 갑자기 몸이 작아 보이는 거야. 여기서 어, 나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빼면 안 되겠다. 다시 bulk up을 해요. 그러니까 이 주, 삼 주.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 정해놓고 하라는 거야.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뺄 때는 빼는 것만 집중을 하고, 복근 다 보이고 다 갈릴 때까지 빼버리고 대회 하나 뛰고 그러고 나서 비시즌 가서 열심히 사이즈 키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사이즈 키울 때는 어, 나 복근이 안 보이고 선명해지지 않고 막 이러지 말고 찌울 때 확실히 키우고, 내가 말하는 살을 찌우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뭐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씩 키우려고 하고 중량 딱 치려고 그러고 비시즌 때. 그러니까 집중을 그렇게 하라는 거지. 그래서 뺄 때는 또 막 작아진다 이런 생각하면 못 빼요. 그러니까 작아지다가 눈에 보이면서 몸이 더 커 보이지. 그 과정을 이겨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도움 됐기를 바래요. 고마워. 자, 그래서 tilapia 쌀밥 똑같이 먹는 거고, 전 tilapia가 맛있어요. 음. 자, 이제 음식 준비할 거고, 운동 가기 전에 먹는 음식입니다. <clears throat> 닭가슴살 에어프라이 돌린 거고, 절반은 운동 직후에 먹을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제가 이제 그 운동 가기 전에 먹을 거예요. 이거랑 cream of rice, 맨날 똑같은 거 먹는 거 알죠? Cream of rice랑 같이 먹을 거고, 닭 먼저 먹고 그리고 cream of rice 먹고, 이제 그러고 이제 운동 가기 전에 만드는 쉐이커랑 그 다음에 pre-workout booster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닭가슴살 팔 온스 먹을 거고, cream of rice 칠십오 그램, 땅콩잼 이십 그램 이렇게 먹고 운동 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cream of rice 먹을 거고, 땅콩잼, 오씨, 이게 약간 딱딱하네. 아래 굳었어요. 괜찮아.
자, 그래서 방금 닭가슴살 다 먹었고 cream of rice 칠십오 그램이랑 그 다음에 이거 라즈베리 좀 넣었어요. 그래서 이걸 같이 먹을 거고. 자, 이제 운동 도중에 마실 것들 만들어 볼 거고, 저는 이제 비씨에이에이를 이제 한 scoop 정도 마십니다. 그래서 비씨에이에이 한 scoop, 그리고 크리아틴, 크리아틴은 이제 한 오 그램 정도치는 매일 섭취하고 있고, 운동 도중 언제 마시는 게 제일 좋아요 하는데 그냥 하루에 자기 편할 때 먹으면 돼요. 그래서 저는 원래 운동 직후에 먹는 거 좋아하는데 운동 직후에 따로 먹기 귀찮아요. 운동 도중에 마시고 있어요. 큰 차이 없어요. 그래서 오 그램 때리고, 그리고 소금. 그래서 운동 도중에 사실 소모가 큰 게 이제 소, 그 염분이거든요. 몸에 염분이 많이 빠지니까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비씨에이랑 크레아틴이랑 소금 넣어갖고 섞어주면 운동 도중에 마실 거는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스터를 약간 카페인 없는 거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운동 도중에 먹는 거고, 그래서 운동 전에 제가 좋아하는 부스터 같은 경우는 카페인 없는 거. 그래서 저는 뭘 좋아하냐면은 이거 Pre-Workout Pro. 그래서 이게 카페인이 없는 거거든. 노란색인데 카페인이 따로 와요. 저는 카페인 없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아르기닌이 육천 밀리그램 들어가 있고 타우린도 들어가 있고, 이거랑 여기다 글리, 글리펌프, 글리세롤 추가해갖고 운동 도중에 딱 이거 두 개만 먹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동한 지 얼마 안 되시고 뭐 보충제 어떻게 뭐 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가성비만 생각을 한다. 솔직히 크레아틴 하나만 있어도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천천히 사면 돼. 우리 뭐든지 다 그렇잖아요. 뭘 할 때 예를 들어서 막 장비라든가 이런 거 먼저 막 사는 게 아니고 일단 헬스장에 가는 게 중요한 거고, 습관을 들이고 이러다 보면은 보충제도 내가 뭐가 필요한지 그게 점점 점점 상식이 쌓여요. 이거 없는다고 바뀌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하시는 운동하시는 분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크레아틴 정도면 정말 그 내가 투자한 거에 비해 눈에 띄는 변화를 볼 수 있는 게 난 크레아틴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글루타민도 회복에 괜찮고 이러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러고 나서 추가적으로 운동 꾸준히 하고 그러면서 뭐 비씨에이라든가 뭐 이런 거 늘리면 좋고, 와, 단백질 뭐 닭가슴살 한 끼 정도는 그거 닭가슴살 대신에 단백질 보충제 먹고 싶어요. 그럼 단백질 보충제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진짜 이제 운동 갈 때 찾아뵐게요. 자, 프로 양치 중이야.
Mm.
치카치카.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Ready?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와, 날씨 개덥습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백십 화씨예요. 백십 화씨. 지금 백십 도기 때문에 엄청 뜨겁죠. 그래서 지금 이제 헬스장 가는 중이고요.
자, 운동 지금 잘 끝났고요. 이제 하체 마무리했고, 아, 이제 대회가 벌써 팔 주 전이에요, 우리 brother들. 어? 우리 그 기억나? 이십 주 동안 최선 다하자 그랬는데 뭐 중간에 포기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우리 포기하지 않고 달리는 우리 brother들 있잖아. 나한테 메시지를 남겨줘도 괜찮고, 인스타그램 스토리라든가 이런 거 뭐 바디 프로필 찍은 거 이렇게 태그해서 올리면은 내가 share해 줄게. 그래서 이런 거를 같이 나누는 게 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나 혼자서만 막 이렇게 준비해갖고 막 대회를 막 이렇게 뭐 잘하고, 이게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는 같이 이렇게 크고 싶은 마음이 있어갖고 우리 brother들 같이 잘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뭐 내가 뭐 시험 공부를 한다던가, 조초씨, 제가 조초씨랑 같이 이십 주 동안 무슨 뭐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어요. 뭐 이런 것들 있지. 운동 아니어도 괜찮아. share해 주세요. 그럼 같이 나누고 이, 이 같이 성공하는 거를, 이 스토리를 같이 나누고 이래야지 그, 그 나는 그게 더 배로 더 기쁨이 커지는 것 같거든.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아무튼 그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나는 이제 진짜 솔직히 말해서 대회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내가 약간 뭐라 그러냐, 에너지도 좀 떨어지고 나도 이렇게 긍정적이지만 부정적으로 좀 바뀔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어느 정도 있거든. 그래서 그걸 최대한 안 그러려고 나도 노력 중이란 말이야. 이제 배고파지고 막 이러니까는 아, 막 이렇게 좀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도 들고 막 이럴 때가 있지만 나도 이제 안 그러려고 최대한 노력하는 거야. 그러니까 매번에 그냥 감사하다, 입으로라도 그냥 감사하다, 내가 지금 이렇게 꿈이 있다라는 거에 감사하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진짜 사람이 감사해져요. 그렇지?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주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일단 집 가서 우리 brother들 나 운동 끝나고 뭐 먹는지 보여줄게요. 집 가서 밥 먹을 때 막. 자, 조초 오늘 좀 차려입은 이유 그 뭘까요? 뭘 것 같아? 오늘 와이프랑 저랑 이제 오랜만에 데이트를 갈 것 같아서 우리가 지금 cheating meal을 먹을 건데, 그래서 원래는 주로 팟타이를 먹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자유외식 코치가 이제 한 끼를 먹고 싶은 걸 먹으라 그래서 입맛이 없고 그래서 스시를 좀 먹을 예정입니다.
초밥.
어, 초밥. 그래서 초밥인데, 그래서 미국 스시집인데 이따 가서 설명.
조초밥.
저 초밥?
조초. 조초밥? 스시 먹으러 갈 때 또 거기서 찾아뵐게요. 시에라 하나도 지금 조초밥이에요, 조초밥. 조초, 조초밥. 오케이.
Oh, you get
아, 여기가 그래서 이제 약간 그 What's that called? Asian town? How to say that?
Chinatown.
Chinatown. So 차이나타운 음식점들 다 몰려 있어요. 동양 음식점들. 그래서 all you can eat 스시 먹으러 왔거든. 보여줄게. 오우. 예. 자, 이제 주문할 겁니다. Ready, baby? How much is it?
삼십 불.
삼십 불. 삼십 불. 일 인당. 자, 일 라운드.
Uh,
Just, just have it. 아. How is it? 나는 연어. 자, 시에라 뭐 먹어?
아이스크림.
맛있어? 우, 우베 아이스크림 맛있어?
맛있어. ube 아이스크림.
아, 저 많이 먹었습니다. 많이 먹었고 지금 얼굴이 먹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붓진 않았네. 어쨌든 간에 맛있게 먹고, 어, 배불러서 옛날같이 못 먹어 이제. 진짜 조금 먹었어. 아까 그 보여준 거 그게 그게 다예요 진짜. 그래서 그렇게 먹고 나왔고, 하, 그래서 어쨌든 맛있게 잘 먹었고, 어, 이제 일단 집에 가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우리 bro들. 자, 오늘 여기서 이제 영상 집에 왔어. 영상 마치기 전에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 자, 우리 brother들 항상 긍정적으로 우리 할 거 하면서 그러고 삽시다.
집에 왔어. Brother들.
알았지? 우리 사랑하고요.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할 거고, 매번 응원해 주시고 조초 사랑해 주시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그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우리 brother들 뭐 도전하고 이러는 것들이 있으면 나하고 같이 share하고 인스타그램 태그해주면 내가 share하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Bye.
Bye, brother들.